이번 시간은 초성 십자말풀이 시간입니다. 설명을 듣고 낱말판의 단어를 완성해 보세요. 이번 문제는 초성 십자말풀이 시간인데요. 설명과 초성 힌트를 통해서 낱말판의 단어를 완성해보는 시간입니다. 모두 집중해서 잘 풀어보세요. 1번 가로 낱말입니다. 들에서 나는 나물이라는 뜻의 낱말인데요. 뒤에 이어진 초성을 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네, 정답은 들나물입니다.
2번 세로 낱말입니다. 그림에 색을 칠할 때 쓰는 물질이라는 뜻의 낱말인데요. 예를 들어 그림 땡땡이라고 표현하죠. 이 낱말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물감입니다.
3번 가로 낱말입니다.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 깊게 지켜보는 것이라는 뜻의 낱말인데요. 뒤에 이어진 초성을 잘 보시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네, 정답은 감시입니다.
4번 세로 낱말입니다. 상품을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몰려있는 곳이라는 뜻의 낱말인데요. 비슷한 말로는 장터가 있죠. 이 낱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시장입니다.
5번 가로 낱말입니다. 장사하는 사람이라는 뜻의 낱말인데요. 예를 들어 사과 땡땡이라고 하죠. 이 낱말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장수입니다.
6번 세로 낱말입니다. 연구를 하거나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나무를 기르는 곳이라는 뜻의 낱말인데요. 뒤에 이어진 초성을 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네, 정답은 수목원입니다.
7번 가로 낱말입니다. 여러 동물을 기르면서 사람들에게 구경시켜주는 곳이라는 뜻의 낱말인데요. 뒤에 이어진 초성을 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네, 정답은 동물원입니다.
8번 세로 낱말입니다. 강하게 느껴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라는 뜻의 낱말인데요. 예를 들어 책을 읽고 땡땡을 받았어요 라고 하죠. 이 낱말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감동입니다.
9번 가로 낱말입니다. 책을 읽고 나서 느낀 점이나 생각을 적은 글이라는 뜻의 낱말인데요. 뒤에 이어진 초성을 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네, 정답은 독후감입니다.
9번 세로 낱말입니다. 혼자 노래하는 것이라는 뜻의 낱말인데요. 반대 의미로는 합창이라고 하죠. 이 낱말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독창입니다.
문제는 잘 맞히셨나요? 잘하셨습니다. 이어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